네, 안녕하십니까. 프라임리더스 인문논술 강사 정민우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대치동과 분당에서 인문논술을 가르치면서 대학들을 분석하고 학생들을 교육했던 수많은 경험들을 이번 영상에 잘 녹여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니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강대학교 인문논술 전략에 대해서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논술 강사 프라임리더스 정민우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자료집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부터 짚어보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점, 최저가 올해 들어서 완화되었다는 점이죠. 3합 6에서 3합 7로 완화가 되었는데요. 사실 하나의 등급이 내려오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3합 7이라고 했을 때 영어를 대부분의 상위권 학생들이 2등급 이내를 맞춰준다면 나머지 국어, 수학, 탐구 중에서 두 개의 과목 등급 합 5만 맞춰도 되기 때문이죠. 탐구 과목에서 한 과목을 내가 잘한다, 그래서 2등급을 맞출 수 있다고 한다면 국어나 수학이 3등급만 돼도 충분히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강대를 도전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성균관대가 여전히 3합6을 고수하고 있고 연세대나 한양대 등등이 최저가 없는 것에 반해서 서강대는 최저는 있지만 3합 7이라는 점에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점 생각해 볼 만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신 반영 비중이 정말 낮다는 점입니다. 서강대학교는 이 내신 반영 지표가 정말 극단적인데요. 9등급까지 점수가 내려가더라도 겨우 고작 3점밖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신이 아무리 낮더라도 서강대학교 논술을 지원하는 경우 그렇게 불리하지 않다는 것이죠. 내가 내신이 낮지만 높은 대학으로 도전하고 싶은 학생들은 충분히 서강대학교의 문을 두드려볼 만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인문사회와 경영자 구분된다는 점입니다. 내가 어느 학과를 지원하냐에 따라서 다른 형태의 문제를 풀어야 하게 되는데요. 두 계열에 따라서 문제 구분이 그렇게 극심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구분된다는 점들은 등은 당연히 주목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합격을 위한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학교는 특정 유형이 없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요구사항이 융합적인 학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해에는 비교, 그다음 비판을 출제를 하기도 하고요. 어떤 해에는 요약을 한 후에 문제를 해결하라고 요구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분류를 출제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설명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유형이 복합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따라서 서강대를 대처하기 위해서는 비교나 요약, 비판, 분류나 설명, 문제 해결까지 다양한 유형들을 풀어낼 수 있는 기초적인 능력이 반드시 요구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복합적인 유형들이 함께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한편의 완결성이 높은 글을 써내야 합니다. 서강대학교 문제를 곰곰이 살펴보면요. 결국에는 출제자가 원하는 대로 맞춰서 답안을 쓰다 보면 결국 한편에 완성된 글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정말 다반사입니다. 학교에서도 그걸 굉장히 권장을 하고 있고요. 결국 제시문들을 유기적으로 결합을 할 수 있느냐, 이런 점들이 아주 중요하게 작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꾸준히 연습이 돼야만 서강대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영경제는 하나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자, 경영경제 계열에서는 문제의 특성이 달라지진 않아요. 유형이 달라지진 않지만 경영경제인 만큼 출제되는 주제가, 경제적인 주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주로 이제 일자리 혹은 자유시장, 연금 혹은 기업 간의 경쟁 등 이 경제 분야에서 빈번하게 출제되는 주제들이 매년마다 번갈아 가면서 출제되는 편이 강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사회탐구를 경제를 수강했거나 혹은 경제라는 분야에 관심이 많은 학생은 이 경영경제 문제를 풀음에 있어서 좀 더 수월하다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또 앞으로 경영경제를 지원할 학생들은 이런 대비도 함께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강대학교 자료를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